지금 내가 이거 3tier로 넘어가려고 그러면 이거 다 사야 되네. 이거 돈 주고. 남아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와, 살 거 많다.
3tier 하려면 8개 정도.
여우님이 맨날 잡으니까 가만 기다리고 있잖아.
아니, 파티장도 아닌데.
플란쳇, 이게 콜벳 잡는 미사일이지 싶은데.
클릭해보면은 동영상 나와요.
네. 딱히 뭐 속도가 빠른 거 같진 않고 콜벳 잡으려면 속도가 빨라야 되는데, 와, 진짜 콜벳은 너무 빨라서 앞에 지향 사격을 해가지고 잡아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해버리니까 아예 맞추질 못하겠더만.
저 방금 저격으로 두 방 맞췄는데요. 한 방 맞추니까 도망가더구만.
저격으로 맞췄다고요, 콜벳을? <laughs> 그 빠른 놈을?
<laughs> 네, 맞췄어요. 아무 생각 없이 직진해서 오길래 그냥 앞에다 대고 쏴버렸죠. 뭐.
<laughs> 아니, 걔는 콜벳 장인이 아니지. 그냥 아이 비행기 이쁜데 해가지고 타본 그런 바보 중에 하나고, 아까 콜벳 장인은 진짜 못 잡겠더라고.
바로 전판 얘기하시는 거죠?
네. 뒤로 들어와가지고 막,
바로 전판 킬베 두 마리였잖아요. 아니, 두 명이었잖아요. 두 명 다 그렇게 해서 죽을 뻔했는데.
아, <laughs> 아니 뭐야.
하나는 죽이고.
그러면 방심했구만.
방심했죠. 설마 맞겠어.
아, 근데 이거, 아이, 폰 볼수록 이쁘네. 비행기가 너무 이뻐요. 내 비행기가.
Action stations, action stations. Multiple Raven contacts.
이런 거 하나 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 타고 우주를 날아다니게.
Enemy ships inbound.
와,
그냥
We have a nuke locked and ready, Captain.
브루스 파일럿 저 사람은 또
너무 멀리 가면 다 찍어. 위에, 위에, 위에.
Vulture missiles have a clean shot.
쟤가 미쳤나.
미사일 저럴 때 날리는 거야.
Firing.
도움이 저기까지 가고 워프로 막
Captain, engaging. Taking the lead, Captain.
아깝다. 잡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그래갖고 왔다 갔다 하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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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코르벳, 코르벳.
뒤에 왔었네. 아,
벌써 끝났네.
뒤에가 벌처가 왔는지 몰랐다.
저거 위에서 드레드노트가 지금 어그로를 끌고 있거든요.
Vultures are locked, ready to launch.
다른 데 잘 봐야 되겠다.
좌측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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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측에.
Vulture missiles have a clean thanks.
내가 먼저 잡았다, 이다.
Launch all vultures.
와, 쟤는 뭐 저렇게 몸집이, 아,
Thanks for the assist.
누군가가 날 조종하고 있는데? <laughs>
아, 벌처 자식 어떡하지, 저거.
Nuke locked on, ready to fire.
어이, 뭔가 왔다.
Lock on confirmed.
좌측에 저격수 왔대요.
Thanks.
좌측에, 좌측에.
Enemy missiles incoming, Captain.
디스트로이어도 하나 왔대요.
Vultures are locked, ready to launch. Got an enemy contact.
좌측에, 좌측에, 좌측에.
Captain, we've got a lock.
잡았다. 아싸.
Vulture missiles locked on.
아우, 씨. 아우, 뭐가 번쩍번쩍 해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아.
We have weapon lock. Send the vultures.
뭐 끝났는데 vulture를 날아가면, 아이, vulture 하나 아깝다.
고기방패 왔네? 왜 왔지? 왜 왔을까?
System drained. Starting cooldown.
그래봐야 여기지 뭐. 어서오세요.
Thanks, Captain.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지? 뒤쪽으로 다 돌아왔는데? 아래쪽인가?
아래쪽이니까요. 아.
Got a bearing on the enemy ship.
안 보여요. 맵에는 보이는데.
다른 애가 봤다는 거예요.
이거 얼음, 여기 앞에 얼음 뒤쪽에 있네.
여기 있다.
좌측에, 좌측에, 좌측에 destroyer 하나 왔어요.
Mayday! Need some repairs!
Destroyer.
Vulture missiles have a clean shot.
뭐래요?
Launch all vultures.
한 두 번이면 갈게. 이게.
Aye, Captain. Activating.
너무 빨리 떨어지지만.
잘 가. 어? 안 죽어. 어? 안 죽어.
저기 앞에 저기요.
아래 왔어요. 아래, 아래.
개핀데 저거.
We can't. She's still cooling down.
우측에도 왔어요. 우측에.
Thanks for the assist.
우측에 지금 몇 명 돌아왔어요. 드레드노트도 왔어요.
Amplifying weapon systems. Thanks, Captain. Captain, we've got a lock.
이거나 받아라.
Firing up.
너 거기서 어디 한번 잘 살아봐라. 원자탄이라는 게.
All clear. Rearming.
원자탄 날렸다.
We could use some company, Captain.
여기 분명히 하나 오고 있어야 되는데 왜 안 보이지?
좋은 고기 방식이다. 저 아래쪽에도 보고 있네.
저기구나. 저기구나.
Vultures are locked, ready to launch. Launching vulture missiles.
너무 잘 보인다.
공격 생각하는데.
Thanks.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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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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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넌 내가 잡고 간다.
아래 저격수 왔어요. 아래.
보고 안 보고 있어요. 어딘지 모르겠다.
어, 한 방이면 죽는데 저거.
Activating primary weapons, Captain.
원자탄 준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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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와, 아니, 내 맵에는 왜 표시가 안 되지?
Destroyer 왔어요. Destroyer.
아, 저기.
근데 저쪽 팀 콜벳은 왜 움직이질 않죠? 맵에 찍혀만 있고.
왔어요, 지금. 아래, 아래. 위에 왔다.
콜벳, 콜벳, 콜벳.
Launching Vulture missiles.
와, 안 맞아.
진짜 죽여. <laughs> 진짜
다 맞고. 멍청함.
Aye, Captain. Engaging. Let's go, people. Rearm.
이건 뭐야. 이건 없애고.
We got him, Captain. Ship's hull down to 50%, Captain.
자, 우측으로 다 돌아갑니다. 우측에 다 있어요.
우측에도 와요, 우측에, 우측에.
We need help out here, Captain.
자, 포탑 탔고요. 아래 콜벳.
6시 방향, 6시 방향.
All ships, enemy contact at this location.
이게 6시 방향이 소용이 없는 게 사람마다 이게 보는 방향이 6시 방향이 틀려서 맵을 보고 얘기를 해줘야 돼.
자, 콜벳 컷. 콜벳 컷. 아래쪽 destroyer, destroyer.
Amplifying weapons, aye.
이쪽 올라가요, 지금. 돌아갑니다.
우측에서 왕창 왔어요.
All vessels, we've got an enemy contact.
우측에 지금, 우측에 지금.
와, 이거 큰일 났다. 장난 아니네 이거.
오, 계속 데미지 좋아.
That's why you're the captain. That's it. Enemy dreadnought is going down.
아, 저쪽에 넘어가 있네. 넘어가 있네.
Hit us hard, Captain. Launch all vultures.
F2 눌러서 shield 쓰세요.
Vulture silo still loading.
지금 몸빵 하시는 중인데 F2 눌러서 shield 쓰세요, 마이런님.
<laughs> 예.
그냥
Thanks for the assist.
다 막았어. <laughs> 몸으로 그냥.
Heavy damage across multiple systems, Captain.
shield를 안 쓰니까 지금 피가 조금 딸리시고.
야, 이거 이쪽 저쪽 신경 쓰느라고 저기 위에 나만 지금 집중적으로 저격하는 놈이 하나 있는데.
얘도 맞아라, 이거. 아, 아깝다.
와, 나 진짜 이 근처에 이걸로
개핀데, 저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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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저 중앙 통로 쪽에서 넘어옵니다.
아래, 아래.
Enemy warheads locked on our position.
나보고 미사일 좀.
Countermeasures activated. Thanks, Captain.
이쪽이 다 몰려있어, 지금. 1호선이고 뭐고 가네.
좌측에도 Dreadnought 하나 왔어요. 아래에서. 좌측에 Dreadnought 아래.
We're locked on, Captain.
정면에서 오고 있어요, Dreadnought.
Anti-missile amplifying weapons, aye. Thanks.
컷.
뭐야. 오, 이겼다. <laughs> 우와. 와, 요번에는 진짜 내가
아, 간신히 10킬 했네. 어렵다.
아니, 힐을 계속 주고 있어서 하긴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싸웠는데 난 항상 점수가 왜 이렇지? 등수에 못 들지. <laughs> 11 어시스트. 와, 어시스트 많이 했네. 내가 죽인 kill은 하나밖에 안 돼. 확실히 드레드노트는 역할이 분명해요. 몸빵, 어그로, 그리고 어시스트. 이거 3개야. 어? 이거 뭐야? Contract, 계약. Daily contract를 뭘 받았네요. 크레디트 1200 받았다.
그 가끔 cash도 줘요.
별거 아니네. 이게 저 quest를 보니까 이거 500.
19,500?
이게 cash 주는 거잖아요.
19,500이면.
Fame and Fortune. 매치에서 이기는 거. 25번을 이겨야 150원을 받네. Cash. 그리고 Homer Split T4 ship 잡는 거.
음.
<laughs> 그러게 말해요. 나 사실 탱커도 잘 못하거든. I don't understand. I am Korean. This is Korean streaming. Anyway, Skyward, thank you for watching. Welcome. 난 탱커야. 나 오늘 재능 발견? 뭐 이런 거. <laughs>
그 노란색으로 뛰는 원 안에 들어가면 피 회복되는 거 알죠?
네, 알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있었지.
필장판.
나처럼 말뚝딜 하면은 healer도 좀 편할 거야. <laughs> 그냥 거기다가 막 쏴주면 되잖아.
<laughs> 그러니까 F2번을 눌러서 피가 쭉 달을 때 F2번 누르면 shield가 대신 깎이거든요. 대신에.
예, 맞아요. 근데 그게 헷갈리더라. 막 얻어맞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처럼 여기 이제 포스트잇으로 적어 놓으세요. <laughs>
<laughs> 포스트잇을 적어놔야 돼. <laughs> 내일 Unturned 하냐고요? 글쎄요. 우리는 하도 자주 바뀌어서.
네, 좋은 게임이에요. 지금 이거 말고도 해봐야 될 게임이 아주 줄을 서 있어요. 말하자면 언턴드는 좀 길게 하고 있는 거지.
그 일어선 모듈 중에요. 모듈 보면 그 뱀, 엠, 엠, 엠플파이어인가? 엠파이어 파이어인가? 이거, 예, 앰플리파이어.
앰플리파이어
이거 다음으로 낄 수 있는 게 테슬라 콜 포시거든요.
그
테스트.
이게, 예, 그게 일어선 그 모듈에 장착이 되는데,
공격용 아니에요. 근데 그 700m밖에 안 돼서 장착을 안 해요.
예, <laughs> 구멍전에 그 언덕을 기준으로 해서 그 사이에 그 절벽을 하나 기준으로 두고 반대쪽엔 적이 있었고 반대쪽엔 일어선하고 드레드노트가 있었거든요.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계속 쏘는 거예요, 저를. 아, 아, 이게 있었지 해갖고 건너 언덕에 올라가고 테슬라 공 하나 던져주니까 딜을 엄청 하던데요.
공격 아니. <laughs> 이게 공격용이 아니라고. <laughs> 의료선.
그게 번쩍번쩍 터지는 거 그게 뭐 테슬라 그거구나.
아니, 그 전기를 쏴요. 가까이 오면 저기. 그래서 이게 corvette 저기 견제용으로 쓰이거든요. 어? 우리 의료선 3명인데?
어, 뭐야, 와, 나 이번엔 드레드노트 나 하나뿐이었어요. 못 봤다. 아니네.
있는데 왜?
All ships be advised.
한 대 더 있네.
Orders are to destroy all enemy ships.
아니, 마이리온님 저희 팀에 들어와 계시는데?
Good luck, Captains.
그러니까 나이트 스카이 호프. 나 여기 자리가 어딘지 알아요.
좀 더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닌데?
아래에서도 오니까 조심해야 돼. 또 빠르니까 디스트로이어 같은 애들이 아래 와가지고 대기하면은
응? Music too loud? 오케이.
의료선이나
아까 설정 잡았는데 music이 too loud래.
좌측에
어, corvette. 아, 아, corvette.
Target locked. Vulture missiles locked on.
Corvette, corvette.
Send the vultures.
Corvette을 잡아야 되는데.
Hostile ship neutralized.
Enemy corvette destroyed. Solid lock.
옆에서 뭐가 이렇게 막 터지지? Corvette 터졌어요?
공장님
예, 저 터졌어요.
콜벳이 와가지고
Aye, Captain. Activating.
이 자식, 아까 그놈이죠.
이게 내가 잘못 쏜 거 아니야?
어? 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아야.
Enemy warheads locked on our position.
Deploy countermeasures, aye, Captain.
폭발이 준비됐는데?
Aye, Captain. Activating.
메롱, 메롱, 안 맞지롱.
Enemy warheads locked on our position.
안 아팠지롱.
오우야, 나한테 미사일을 지금 <laughs> 우와, 온 동네 애들이 나한테 집중 사격을 하고
We're winning, Captain.
Vultures are locked, ready to launch.
있는데요.
Recharging defenses.
Phew, thank you.
왜 이렇게 오는 거야?
큰일 났다. 이걸 다 맞아야 돼.
Ship is damaged, Captain.
뒤에 corvette, 뒤에 corvette, 뒤에 corvette.
Vulture missiles, support fire, needed over here.
Critical system failure across the board.
아, 내가 지금 콜벳한테 죽은 겁니까?
여기 콜베 너무 설치는데?
내가 콜벳한테 죽은 거야?
Captain, we've got a lock.
그러니까 뭐가 막 친다고 생각하면 바로 방어막을 치셔야 돼요. 또 손이 조금이라도 느리면 이게 죽는 거예요. 이게 콜벳이 이 순간적으로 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Vulture missiles locked on. We have a nuke locked and ready, Captain.
체력이 반 정도 됐다고 안심하고 있으면 금방 죽어요.
Activating primary weapons, Captain.
콜벳이 F3 정도 킬하고 기다려 동시에 쓰면은 그냥 터질 수밖에 없어요.
Nuke targeting enemy ship. Vulture missiles have an enemy vessel. Send the vultures.
We've been hit hard. Deploy damage control teams.
콜베 나왔다.
뒤에, 뒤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Amplifying weapons, aye. Shield activated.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Nuke locked on, ready to fire.
와, 나 나오자마자 터지게 생겼네.
Abandon ship. All hands to system.
아,
아야, 아파, 아파.
난, 아, 뭐야. 아래에서 자꾸 왔네. 콜벳 3대 왔네, 3대. 아래 콜벳 3대.
Nuke locked on enemy ship.
이 자식 어디 갔지?
야, 이번엔 우리가 제대로 밀리는데요.
Vulture missiles have a clean shot.
모여서 와요, 모여서.
Full power to maneuvering thrusters.
이 자식.
저분 예전
어?
Captain, we've got a lock.
You heard the captain.
Vulture missiles have a clean shot.
Corvette 너무 설친다. 우리 corvette 대응하는 애들도 없고.
destroyer, 아, 내가 destroyer로 갖고 왔.
힘드네. 여긴 또 어디야?
Launching Vulture missiles.
하이랜더님 너무 혼자 있어요, 지금.
저 위에 말토끼를 하시는 분 누구십니까?
콜벳 와요, 콜벳, 콜벳.
에, 아까 몸빵 해주고 해주고.
Enemy warheads locked on our position.
It's not looking good out there, Captain.
와, 이거 뭐야, jamming이야?
와, 저 1호선 지금 저격하는 거 봐요. 1호선.
Activating primary weapons, Captain.
지금 1호선 저격하러 온 거야 지금. 달려 들어와갖고 저한테 미사일 쏘는데 뭐.
Enemy missiles incoming, Captain.
Tagging enemy missiles.
와,
Launch all Vultures.
와, 우리 <clears throat> 저게 풀리는데 그냥.
Understood. Swapping to primary weapons, Captain.
Defenses recharging. We just can't do it, boss.
Enemy warheads locked on our position. Firing.
내가 버틸 수 있겠지, 있겠지.
System drained. Shield activated.
힘들까 싶은데요.
나 지금,
Amplifying weapon systems.
핵미사일,
이렇게, 나중에 콜벳 와요.
Countermeasure grids not operational, Captain. Ship's hull down to 50%, Captain.
미사일 못 봤어.
와.
Systems go dark.
나중에 콜벳 와요.
<laughs> 와. 말을 안 하는 게 아니고 못 하는 거예요.
Requesting Fire at this location.
좌측에 많아요. 좌측에.
Captain, we need to turn this around. Captain, the enemy forces are destroying us.
이게 전열이 한번 흩어져 버리니까 싸움이 안 되네.
좌측에 몰려있어요. 좌측에.
그리고 저쪽이 잘하기도 하고.
좌측에 몰려있어요. 저.
아니, 콜벳만 좀 견제를 하면 괜찮은데 견제를 안 하잖아요, 아예. 좌측에 있는데? 거의?
We've got a lock.
좌측에.
저 콜벳 저것 때문에 정신이 없어.
힐러도 안.
와, 이씨. 거의 점수가 2배 차이네요.
Enemy has a lock.
아래에 있다. 오!
Vulture missiles locked on.
이 콜벳.
Send the vultures. We have weapon lock.
Amplifying weapons, aye.
와, 이럴 때 broadside만 있어도.
We've been hit hard. Damage control teams dispatched.
어우씨.
Dreadnought destroyed. Nothing but
한 대 잡고 나도 죽고.
Sound the retreat. This is a lost cause.
아유, 속 터져.
끝났네. 미스터 2kill 2어시스트. 상태 별로 안 좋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선방한 것 같아.
그러니까 후방에 destroyer가 한 대 있으면은 겁이 나서 못 온다고요. 극딜해버리면은 콜벳 정도는 녹여버릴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한 대도 없었어요. destroyer.
뭐지? 또 뭘 했지? 2,500원 claim real deal claim Veteran captain. 돈이 13,000이네. 와, 돈 많다. Tier 3 13,000이래도 tier 3는 못 가겠구나. 업그레이드를 다 일단 해볼까요? Research successful. 구입. 그 다음에 Firebrands. 리서치 경험치를 가지고 하네. 6149점. 그리고 돈은 3500. 경험치 다 썼네. Flechette 미사일 이거 가지고 잡을 수 있을까? 이거 지금 거리가 짧아가지고. Vulture.